안녕하세요, 양프로입니다. 오늘은 던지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던지는 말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던지는 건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정의를 해보면 던지는 건 정말 말 그대로 던지는 겁니다. 근데 주어가 항상 있어야 돼요. 내가 오른손으로 던지는지 혹은 클럽으로 던지는지 요거에 대해서 차이점을 굉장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회원님들한테 가르쳐 드리는 방법은 바로 오른손으로 공을 향해서 던져라 라는 말입니다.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으로 컨트롤하는 게 쉽고요. 왼손잡이는 왼손으로 컨트롤하는 게 쉽기 때문에 내가 어느 핸들로 컨트롤하는 게 편하신지 그거 먼저 잡이를 생각해 주시고, 저는, 저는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던지는 모션을 많이 알려드릴게요. 이 클럽을 던지기 전에요. 공을 오른손으로 잡고 공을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이 잡고 있는 공을 이 바닥에 있는 공한테 맞춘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던지는 게 좋은데요. 이 동작을 왜 하냐? 내가 오른손을 공에게 던진다고 생각을 했을 때 정말 이 확률이 높아지면 클럽을 잡고도 컨트롤하는 게 훨씬 쉬워집니다. 클럽은 우리가 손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손을 컨트롤 잘 할 줄 알아야 헤드도 잘 컨트롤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오른손을 던지는 방법을 모르면 클럽을 공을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는 던지는 지점을 백스윙 top 위치, 즉 다운스윙 스타트 지점부터 오른손을 공에게 던질 거고요. 클럽을 맞춘다는 생각보다는 정말 내 오른손으로 공을 맞춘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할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헤드로 맞춘다 라고 스윙을 하면은 이렇게 얼리 익스텐션이랑 캐스팅 동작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가 있는데, 내가 오른손으로 던진다 라고 하면은 구독자님들이 갖고 싶었던 요 임팩트 있죠? 이 체중이동, 오른손, hand first, down blow 다 들어갑니다. 즉 내가 클럽을 던지려고 하면 이 공간이 다운스윙 때 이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이 공을 맞추기가 어려워서 보상 동작을 해야 돼요. 뭐냐? 몸이 앞으로 수그러들어야 됩니다. 앞으로 수그러들면서 공간이 좁은 상태에서 치게 되면은 힘이 들어가거나 뒷땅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게 몸이 들리는 얼리 익스텐션 현상이 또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른손으로 공을 맞춘다라고 정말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클럽을 잡고도 스윙을 할 때 이런 임팩트 소리가 나와야지 오른손으로 잘 던지시는 겁니다. 다시 해볼게요. 클럽이 아니라 오른손으로 공을 향해서 던진다. 이렇게 오른손으로 던진다라고 생각을 하면 굉장히 생소할 수가 있는데, 연습 방법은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어드레스 위치에서 공을 잡아주시고 백스윙 top에서 공을 향해서 던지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최대한 공 주변에 던지는 공이 맞아야 되고요. 공을 정말 맞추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겁니다. 근데 처음에 던지다 보면은 이 던지는 동작을 쉬워 보여도 막상 해보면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연습 방법을 할, 연습을 하시기 전에 공을 던지는 연습을 하면 클럽 컨트롤 하는 게 훨씬 쉬워지실 거예요. 제가 앞모션을 보여드리면 클럽으로 던지시는 분들은 없이 스윙을 하면 이런 식으로 클럽의 간격만 생각하기 때문에 이 몸과 손의 간격이 굉장히 가까워지지만 손으로 공을 던지는 분들은 손과 공이 점점 가까워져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프로님 뒷땅 안 나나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뒷땅 절대 안 납니다. 왜냐? 옆에서 보시면 클럽으로 던지시는 분들은 이렇게 공간이 좁아지죠. 오히려 이 공을 억지로 맞추기 위해서 몸으로 조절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근데 손으로 던지시는 분들은 다운스윙 때 공간이 훨씬 많기 때문에 클럽이 빠져나갈 구간이 엄청 많아져요. 그래서 뒷땅이 절대 안 나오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연습하시기 전에 내가 던지는 느낌을 백 퍼센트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공을 가져와서 잡아서 공을 향해서 던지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 정말 던지는 느낌을 정말 잘 아실 거고요. 잘 던져야 스피드가 납니다. 스피드가 나야 임팩트가 강해집니다. 거리가 나고 방향성이 좋아지려면 내가 첫 번째로 던지는 지점, 다운스윙 스타트 때부터 오른손을 던진다 라는 느낌으로 연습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 만나요. 제발!